네, 반갑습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정말 옵션 좋고 상태까지 정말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19년 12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0년 형식입니다. 개선형 모델이죠. 제네시스 G80 3.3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기능, 즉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 연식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추가 옵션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먼저 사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LED 라이팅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컴포트 시트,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상태인데 더욱더 안심되는 건 바로 신차 AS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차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0년형 제네시스 G80 3.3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드라이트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LED 라이팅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밤에도 시인성이 너무 좋고 지금 상태 또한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앞범퍼 보이십니다. 앞범퍼도 기스나 스톤 칩 없이 아주 깨끗하게 상품화 완료했습니다. 아주 깨끗한 앞범퍼 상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전면부 그릴입니다. 그릴도 벗겨진 부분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깨끗한 그릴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확인 가능하십니다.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기본입니다. 자, 본닛 상태도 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스톤 칩이나 기스 일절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상품화 다 했고요. 광택도 정말 잘 나있죠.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측면부도 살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 기스, 문콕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깨끗하게 관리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상태 너무 좋죠? 자, 휠도 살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휠 복원 다 완료했습니다. 자, 휠 보이시나요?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앞바퀴 휠 자, 뒷바퀴 휠도 마찬가지로 복원 다 했습니다. 아주 깨끗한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뒷 트렁크 부분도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말해 뭐 하겠습니까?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 테일 램프도 라이팅 패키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LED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범퍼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한 깨끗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열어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이십니까? 아주 깨끗하고 널찍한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아주 깨끗한 깨끗한 외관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스, 문콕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자, 이쪽 휠도 복원 다 했습니다. 휠 상태 보이시죠? 새 것과 아주 흡사한, 아주 컨디션 좋은 휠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다 살펴드렸습니다. 아주 깨끗한 외판 상태, 거기다가 휠 복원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휠기스조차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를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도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자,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얼 우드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손잡이 옆으로는 이렇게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시고요. 하단부 버튼들 상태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사운드 스피커가 바로 렉시콘입니다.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옵션 덕분에 시트도 마찬가지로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아주 착좌감 좋고요. 거기다가 재질까지 너무 고급스러운 오늘의 차량 시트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시트 상태 보이시죠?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깨끗하겠죠? 맞습니다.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그리고 좌측 보시면은 차선 유지 보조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거기다가 전동 리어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뒷좌석도 보시다시피 리얼 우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옆 창문에는 이렇게 수동식 sunshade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로 프라임 나파 가죽이 적용됩니다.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정말 상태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바로 뒷좌석에 컴포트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죠. 바로 뒷좌석 전동 및 통풍, 열선 모두 가능합니다. 각종 편의 옵션 사양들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거기다가 DIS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주 깨끗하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주행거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5,642km입니다. 약 95,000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아직 남아있는 누유 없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마찬가지로 손상 없이 아주 깨끗한 핸들 가죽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좌측의 리모컨도 보이시죠? 깨끗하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현대 스마트 센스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긴급제동, 보험료 할인 모두 모두 가능한 옵션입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비도 인치가 커졌습니다. 거기다가 터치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상당히 편리하시고요. 자, 오늘의 차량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와 전방 카메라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에 버튼들 상태도 모두 모두 깨끗합니다. 까진 부분 하나 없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전자식 기어 노브 상태도 아주 가죽 깨끗하고요. 하단에는 drive selector와 auto hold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앞좌석의 기본입니다. 열선 및 통풍 시트 모두 가능합니다. 전좌석 통풍 열선 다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주차 보조장치 확인 가능하시고 전체적인 DIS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하이패스 룸미러도 당연히 기본이고요. 운전석 쪽으로 시야를 옮기시면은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좀 살펴드렸습니다. 정말 옵션 좋고 깨끗한 오늘의 정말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2019년 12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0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G80 3.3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개선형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도 인치업이 됐고요. 거기다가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 연식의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추가 옵션이 정말 많았죠. 먼저 사륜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LED 라이팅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주요 옵션이 두 개 더 있죠. 바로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옵션적으로도 너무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거기다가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상태인데 더 안심되는 게 바로 신차 AS가 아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인수 후에도 무료 점검, 정비까지 모두 가능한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신차가가 약 6천만 원이 그냥 넘어가는 아주 고급 차량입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2차 저차에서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직접 받습니다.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탁송 무료 다 해드립니다. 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차량 정말 상태 좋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 꼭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시청해 주신 만큼 좋은 차량으로 항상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는 걸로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차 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